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일월 열일곱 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그랬습니다. 두루 다니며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 만나 이야기하는 걸 말하죠. 요즘은 여기저기 전화하면서 통화하는 사람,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여기저기 자기가 쓴 글을 날르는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여기면 될 것 같습니다. 한담하는 자는 그랬는데요. 이 히브리 원어에는 라킬, 어떤 의미가 있냐면 험담하다, 중상하다, 고자질하다, 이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거나 통화하면서 누군가에 대해서 험담하고 고자질하고 이간질하게 되는 사람들, 이런 경우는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모르고 그 사람과 나만 알고 있는 거 여기저기 얘기하다 보면 그 비밀을 말하게 된다는 거죠. 이 누설하다, 히브리어로 갈란데요. 발가벗기다, 드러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수치스러움, 그 사람의 연약함을 발가벗기듯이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드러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대단히 부끄럽고 모욕감을 느끼겠죠. 얼마나 창피합니까? 계속 발가벗기면 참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만나서 하던 전화로 하던지 나, 내, 나와 그 사람만이 알고 있는 거 될 수 있으면 말하지 않는 게 지혜롭습니다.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말이 나오죠. 특히 어떤 것을 설명하거나 이해를 시켜야 될 경우 그 사람의 연약함과 그 사람이 했던 말과 행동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것을 이야기했을 때 나중에 회개할 때가 많더라고요. 상황 설명을 정확히 해야 되니까 사실을 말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해를 시켜야 되니까 있는 그대로를 말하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있을 때는 좋게 얘기하지만 안 좋은 감정이 있으면 발가벗기듯이 그 사람의 수치스러운 것, 그 사람의 창피함, 그 사람의 치명적인 연약함들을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듣는 입장에서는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심어지겠죠.
그러면 그것을 성령님이 즉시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통화가 끝나거나 대화가 끝난 다음에는 마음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용서를 구하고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 좀 긴장을 해야 될 것이고요. 너무 긴장을 풀고 또 은혜 가운데 말하지 아니하면 누구나 남의 허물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막 나오죠. 특별히 누군가에 대해서 내가 감정이 안 좋거나 상처를 받았다 그러면 뭐 이것은 도를 넘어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이 많으니까 두루 다니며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좀 부지런하게 의미 있는 일 하며 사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그 다음에 교제를 하고 또 만나면서 대화를 한다 할지라도 남의 비밀, 그 사람의 부끄러움이나 수치스러운 것은 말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긴다고 했습니다. 나는 계속 누군가의 허물을 이야기하고 발가벗기듯이 계속 하나씩 드러내는 사람인가, 아니면 숨기는 사람인가, 우리가 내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중한 범죄 행위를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손해와 피해를 끼치면 그것은 드러내야 되겠죠. 도려내야 되고 죄값을 받게 하든지 아니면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인 연약함, 부족함 때문에 일어나는 실수들, 또 믿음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그거 하나씩 다 일일이 드러내고 발가벗기듯이 계속 언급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죠. 쉬운 예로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서 그 가족들과 함께 구원을 받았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다음에 그가 포도주를 많이 먹고서 취해가지고 하체를 드러내고 잤었죠. 그때 세 아들 중에 함이 그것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바깥에 나와서 자기 형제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셈과 야벳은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고 이불을 가지고 뒷걸음질 치어서 들어가가지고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드렸죠. 나중에 노아가 깬 다음에 셈과 야벳은 복을 빌어줬고 자기의 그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운 것을 드러내고 말했던 함에게는 저주를 내렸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 사람이 고의적으로 악을 행하거나 범죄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연약함과 부끄러움은 가려주고 숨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자 누구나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그것을 누군가가 알고서 계속 말한다면, 나를 발가벗기듯이 계속 내 약점을 드러내고 계속 여기저기 퍼뜨린다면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의 연약함, 부끄러운 것들은 언급하지 않고 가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기가 어려운데요. 오늘 이 말씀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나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어떤 말을 하는가, 될 수 있으면 은혜로운 말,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신뢰하게 하는 말을 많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시고요. 누군가에 대해서 발가벗기듯이 부끄러움과 연약함과 수치스러운 것을 말했다면 다시는 이런 말 하지 말아야 되겠다. 기도하고 결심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계속해서 복을 주시는 사람, 셈과 야벳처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신실하게 계속 인도하시는 앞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루 다니며 남의 연약함을 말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남의 비밀을 발가벗기듯이 계속 말하는 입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숨기는 자, 그 사람의 창피한 것을 가려주고 연약함을 가려줌으로 평강 가운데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실 때까지 묵묵히 참고 기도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가족들이 나의 침묵과 기도를 통해서 온전케 되게 하시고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일하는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기도와 인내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동료들이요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